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정준하의 소머리국밥에 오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캐스터 성승헌입니다. 답답한 여러분들의 마음을 시원하게 만들 세기의 대결이 오늘 기다리고 있는데요. 현미 대 현미, 압구정 꿀주먹 현미머리란 정준하 선수와 세계 챔피언 최현미 선수 간의 경기가 여러분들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자, 오늘 경기의 룰은 굉장히 심플합니다. 3분 동안 100포인트를 먼저 따내면 경기가 마무리가 되겠는데요. 과연 경기는 어떻게 될지, 오늘의 경기는 현미 녹차, 착한 현미 누룽지와 함께합니다. 지금부터 경기 만나보시죠. 자, 경기 만나보겠습니다. 아무래도 그 붉은색 포인트는 일단 5점, 파란색 포인트는 20점, 노란색 포인트는 이제 10점이 되겠는데, 보시는 바와 같이 일단은 몸쪽에 포인트가 많이 모여있기 때문에 몸쪽 가드가 굉장히 필요한 상황이거든요. 자, 현미 선수 두 번 정도만 허용할 수 있습니다. 오! 일단 안쪽 복부에 들어갔는데 심판은 일단 맞았다는 걸 표현을 안 해주고 있거든요. 가볍게 10포인트 들어갑니다. 5점! 다시 한번 5점! 미소를 짓고 있는 압구정 꿀주먹. 다시 한번 20점! 자, 복부를 좀 주로 가드할 필요가 있는데 안면 쪽, 안면 다시 한번 5점이 들어갔습니다. 5점! 다시 한번 안면. 자, 50점, 55점, 60점, 65점. 자, 70점까지 올라갔습니다. 1분 내에 경기가 끝날 수 있겠는데요. 다시 한번 75점, 85점. 거의 끝난 상황. 복부 쪽 95점. 안면 100점. 경기를 끝냅니다. 경기는 이렇게 마감이 됩니다.
야, 이거 너무 금방 끝나는 거 아니야?
1분 걸렸습니다. 1분. 2시간 기다렸는데
뭐 얼마 만에 끝난 거야?
1분이 안 걸렸어요.
1분이나 못했어.
1분도 안 돼서 끝나는 바람에 길이가 안 나온다고 해서 2라운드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정말 깨끗하게 룰을 바꿨습니다. 두 번째 라운드 역시 100포인트 선취제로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무도 지키지 않은 세계 대결, 지금부터 2라운드 시작합니다. 자, 일단 2라운드의 관건은 과연 1분을 버틸 수 있을 것인지 그 점이거든요. 자, 안면 쪽의 가드, 몸 쪽의 가드 다시 한번 들어갑니다. 순식간에 20점, 다시 한번 40점. 오우, 안면 쪽 들어갑니다. 50점. 정말 깔끔하게 들어갑니다. 다시 한번 60, 65, 70, 85, 오, 95, 100점 끝. 22초.
3라운드 하면 돼. 이제 3라운드 하지. 지금 몇 대 몇 포인트가?
200대 0이요.
그래요? 3라운드에 내가 6방 치면 되잖아.
묻고 더블.
묻고 더블로 가.
묻고 더블.
묻고 더블. 오케이.
사상 최초의 묻고 더블 제도 3라운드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22초 만에 끝난 두 번째 라운드, 과연 3라운드 어떻게 될 것인지, 이 경기는 과연 끝날 수는 있을 것인지 세 번째 라운드 시작합니다. 아, 정준하 선수의 가드가 굉장히 필요한 세 번째 라운드가 되겠는데요. 아, 최현미 선수의 날카로운 펀치, 일단은 지금까지 준 펀치를 아끼고 있습니다. 깔끔하게 가드 해내고 정준하. 자, 가드 늘었는데 안면쪽 5점 들어갑니다. 날카롭습니다. 빠우! 오호! 이거 많이 아픈데요. 15점 들어갑니다. 15점. 네, 턱이 돌아갑니다. 아, 이거 최현미 선수 민망해하고 있는데요. 정준하 선수 표정이 약간 진심으로 바뀌고 있습니다. 좀까지는 예능이었는데 안면쪽 20점 들어갑니다. 25점. 이번 3라운드는 좀 시원한데요. 최현미 선수가 이제는 펀치를 상당히 좀 신경을 쓰는데요. 35점째. 복부! 다시 한번 20점짜리. 아, 45점, 55점. 오, 60점. 깔끔한 자연수. 65점. 아, 70점. 다시 한번 보이 들어갑니다. 70점, 75점, 80점. 그리고 그대로 100점, 100점, 100점 경기를 끝납니다. 이대로 3라운드 종료됩니다. 묻고 더블 제도 이대로 끝납니다. 최현미 선수의 승리입니다. 형 이러면 PPL 안 들어와요. 3분짜리인데 PPL을 어떻게 넣어?
뭐 이런 경기는 처음으로 <laughs> 심판을 봐서 좀 당황스럽기도 했는데 뭐 다들 재밌어하고 저도 재밌게 심판 봤습니다. 네.
오빠가 부상 없이 잘 끝날 수 있어서 다행이라고 생각합니다. 오빠가 정식으로 배우고 오시면 그때 다시 한번 받아 드릴 의향이 있습니다. 일단 오빠 체력이 너무 없어요. 운동 조금 하셔야 될 것 같아요. 힘내세요, 오빠. 화이팅!
요즘 스트레스 많으신 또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한테 예, 좀 뭔가 한 방에 스트레스 훅 날릴 수 있는 그런 시간이었다면 저도 하도 많이 맞아봐가지고 예, 단련이 돼 있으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혹시라도 뭔가 또 뭔가 분풀이하고 싶고 예, 또 혹시라도 뭐 있으면 저희 게시판에 <laughs> 저희 이메일에 또 남겨주시면 저희는 항상 그런 방송입니다. 예, 본격 탱킹 방송 예, 정준하 소머리국밥 많이 사랑해주세요.